안녕하십니까. 저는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26살 청년입니다. 먼저 나라를 지키기 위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밤낮으로 이 자리를 지키고 계시는 여기 계신 어르신들, 애국 시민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나와 계신 분들이라면 현재 대한민국 반국가 세력의 횡포를 이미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이들은 현재까지 29번의 탄핵으로 행정마비, 입법 독재, 불법적인 대통령 체포로 나라의 헌정 질서를 어지럽히고 체제의 기반을 흔드는 것도 모자라 이제는 일반 국민인 유튜버를 내란 선전죄로 고발하였고 카톡 검열을 한다는 등 국민 사상의 자유, 표현의 자유까지 침해하려고 합니다. 가족, 친구, 지인 서로를 감시하게 만드는 북한의 5호 담당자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맞아요.
이게 전체주의입니까? 아니면 공산주의 북한입니까? 하지만 이들이 이렇게 발악을 할수록 국민들은 더욱 깨어나고 2030 세대도 현 상황에 기괴함을 느끼고 진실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현 대한민국의 위기 상황을 누구보다 더 잘 알고 계시는 애국 시민 여러분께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고 자유통일까지 바라보자고 말씀드리고 싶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는 시위에 나와 갑자기 자유통일이라는 말을 생소하게 들릴 수도 있고 먼 이야기로 들리실 수도 있고 내 세대에서는 하기 싫은 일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하면 경제 더 망한다, 못 살 거다, 오바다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이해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척결하고자 하는 이 반국가 세력의 뿌리가 어디로부터 왔습니까? 중국 공산당에 기대고 중국의 나라를 팔아먹어버리려는 세력, 사회주의 공산주의 사상인 북한을 추종하는 종북 세력, 자주라는 허울뿐인 주체사상 주사파 세력, 전교조의 변질까지 악의 세력인 민주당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우두머리는 간첩 신영복을 존경한다고 이야기한 문재인이었으며 우리의 동맹군인 주한미군을 미점령군이라고 우리 북한 김일성 주석이라고 언급한 이재명입니다. 이 민주당은 북한의 지령을 받고 움직이는 간첩이 대놓고 활동하는 민노총과 함께하는 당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민주당을 해체하고 이들이 추종하는 세력인 적화야욕의 꿈을 가지고 우리를 괴뢰 한국이라 칭하며